세계 곳곳의 기후 소식 살펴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좀 특별하게 어, 노광준 피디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긴 편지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대신해서 낭독해 봅니다. 들어보세요. 제목, 당신이 전한 이 충격적인 이야기의 출처는 어디인가요? 방송의 날입니다. 생소하시죠? 저희 같은 방송쟁이들한테도 방송의 날은 쉬는 날 아니면 방송대상 시상식 하는 날 정도예요. 하지만 그런 방송의 날을 빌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글이 있습니다. 바로 가짜뉴스에 휘둘리지 않는 가짜뉴스 해독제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가짜뉴스의 심각성, 이건 뭐 길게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겁니다. 다들 느끼고 계시죠? 며칠 전 저는 섬뜩한 경험을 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에 관해서 자료 조사하려고 에이아이를 돌리는데 이상하게 에이아이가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대선 공약만 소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대선 말고 이번 대선 공약을 말해달라고 했더니 이천이십오 년에는 아직 대선이 치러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답을 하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질문을 반복했더니 그제서야 바로 잡더라고요. 섬뜩했습니다. 이렇게 큰 사안이었으니 바로 잡았지. 만약 작은 사안이나 조그만 수치 하나 정도라면 천연덕스럽게 속여도 누가 알겠습니까? 그때 깨달았어요. 에이아이 맹신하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어떤 분은 팩트체크용 에이아이까지 두 개, 세 개를 돌린다는데요. 그렇게 돌려도 명백한 오류가 뜨는 걸 며칠 전에 발견했습니다. 이 정도인데 에스엔에스 글은 또 어떨까요? 한미 정상회담만 해도 그랬죠? 한국에서 숙청이 일어나는 것처럼 쓴 트럼프 대통령은 몇 시간 뒤에 오해였다고 가짜뉴스라고 바로잡았습니다. 그런데 이후 우리나라 에스엔에스에서는 정상회담에 나온 트럼프 대통령이 가짜 트럼프다, 이런 웃지 못할 설까지 돌아다니나 봅니다. 진짜 트럼프가 저렇게 우리 대통령하고 화기애애하게 웃으면서 악수할 리가 없다고요. 이렇게 생중계된 사안도 이 모양으로 뒤틀리니 눈에 당장 보이지 않는 기후 현안은 과연 어떨까요? 미국인 상당수가 기후변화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태양광이나 이런 재생에너지 관련돼서 가짜뉴스가 널리 퍼져 있습니다.
이런 뒤죽박죽 가짜뉴스의 홍수에 낚이지 않고 현명한 판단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이런 겁니다. 출처를 물어보는 거죠. 당신이 전해준 그 충격적인 이야기의 출처가 궁금하군요. 출처가 어딥니까? 이렇게 정중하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전한 사람도 질문을 던진 저도 출처를 찾아보면서 정확한 사실관계에 근접하게 되겠죠. 특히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는 이런 출처 묻기 질문이 꽤나 유효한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거예요. 그렇게 출처가 밝혀졌을 때. 예를 들어 출처가 땡땡 방송국이나 땡땡 언론사라고 했을 때, 아, 그렇구나. 방송국 뉴스니까 믿을만 하네 하고 그 내용을 믿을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최소한 방송국 뉴스는 믿을만 하다고 실제로 느끼는 국민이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방송국이 우리나라에서 나와야, 그래야 자유민주주의 사회가 제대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런 신뢰를 얻는 게 참 쉽지가 않죠. 미국에는 엔피알이라는 방송국이 있습니다. 공영 라디오 방송국이에요. 이 엔피알, 미국 공영 라디오 방송국 뉴스가 얼마나 신뢰도가 높냐면요. 미국 드라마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뉴스룸에 속보가 들어왔는데 이게 진짠지 가짠지 몰라서 제작진이 뉴스를 못 내보내요. 그때 누군가 말하죠. 아, 좀 전에 엔피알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다들 아, 그럼 됐다. 그러면서 뉴스를 내보내요. 그 정도의 신뢰를 받는 게 엔피알입니다. 그런데 그런 엔피알 방송이 오십팔 년의 역사를 뒤로하고 중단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공영방송에 대한 지원을 끊어버렸어요. 물론 소송전이 벌어지고 있긴 하지만 참 정론직필하기 어려운 세상이죠. 그래도 가야 합니다. 저는 그게 지상파 방송국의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출처가 어디야? 지상파 방송국이야 이랬을 때 최소한 가짜뉴스는 아니겠군 하는 국민이 열에 일곱, 여덟 명은 되어야죠. 그렇게 될 때까지 끊임없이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맥락을 확인하면서 성실하게 써야 합니다. 그 길이 국민의 재산인 전파를 빌려서 방송을 하고 있는 우리의 운명이라고 생각해요. 저희부터 스스로 돌아보게 됩니다. 모든 이야기에는 출처가 있고 가장 좋은 출처는 원본이다. 귀찮더라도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끊임없이 출처를 확인하고 가능하면 원본을 있는 그대로 볼 것. 최대한 편견 없이.
이게 제 자신에 대한 약속이네요. 만일 이런 습관을 이 방송을 들을지도 모를 청소년들이 듣고 자신만의 방송, 방식으로 체화시킨다면 그 청소년은 훗날 아무리 정교한 가짜뉴스가 횡행해도 그런 미래에 현명하고 좋은 의사결정을 하는 리더로 성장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방송의 날입니다. 오늘의 기후가 최소한 가짜뉴스는 아니겠군 하는 신뢰를 줬으면 좋겠네요. 긴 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광준 피디였습니다.